배우 구성환이 반려견 꽃분이가 무지개다리를 건넜다고 밝혔습니다. 이십일 일 구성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글을 몇 번 썼다 지웠다 하는지 모르겠다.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인정하기 싫고 믿어지지 않는다. 내 딸이자 여동생, 내 짝꿍 꽃분이가 이월 십사일 무지개다리를 건넜다며 꽃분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. 이어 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꽃분이라 이번 생에 주신 사랑들 너무 감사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다. 이렇게 떠날 줄 알았으면 맛있는 거 더 많이 먹이고 산책도 더 많이 시키고 할걸 아쉬움만 남는다고 전했습니다. 구성환은 너무 착하고 애교 많았던 꽃분아, 고마웠고 미안하고 너무너무 사랑해. 그곳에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친구들과 재밌게 뛰어놀고 행복하게 놀고 있어 라고 꽃분이에게 마음을 전하며 저도 마음 잘 추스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구성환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반려견 꽃분이와의 일상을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.